어, 잠깐 미얀마 어, 갔다 온 거에 대한 내용을 어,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어, 일단 미얀마를 우리가 가기 전에 약간 두려운 마음이 조금은 있었죠. 어, 얼마 전에 있었던 그런 시위라던가 여러 가지 그런 갈등 상황 속에 있었던 미얀마였기 때문에 어, 그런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과는 다르게 어, 평안했고 안정적인 그런 나라였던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돌아왔습니다. 어, 현재 미얀마는 어, 많이 그래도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아이가 이렇게 앉아 있죠. 여기는 이 미얀마 양곤의 달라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어, 양곤의 이 강 건너편에 있는 아주 빈민가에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근데 어, 아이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어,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있고 또 어떤 아이들은 어, 엄마 품에 안겨가지고 엄마가 이제 구걸을 하면서 어, 생계를 유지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미얀마는 어, 한 시부터 네 시까지는 전기가 매일마다 이제 끊기고 있고요. 그래서 발전기를 돌리지 않으면 어, 뭐 호텔이라던가 식당이라던가 뭐 카페라던가 모든 그런 영업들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들에 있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 어, 빨리 나라가 회복해야 되고 또 그 미얀마가 어, 빨리 어, 경제적으로나 여러 옛날 기업들의 투자들이 지속적으로 또 다시 이어져서 어, 좀 더 안정을 찾아야 된다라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현지 사역을 우리가 했던 것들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일단 씨디피 센터를 방문해 왔습니다. 어, 우리가 후원하고 있는 한희준 선교사님은 어, 씨디피 사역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씨디피라고 하는 것은 아동 개발 사역인데요. 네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학업적인 성장, 두 번째로는 신체적 성장, 세 번째는 정서적 성장, 네 번째는 영적 성장인데요. 어, 아마 최종적인 목적은 영적 성장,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겠지만 어, 이 복음을 주기 위해서는 아이들을 좀 더, 어, 케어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잘 케어하지 못하고 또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잘 돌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대신 이제 하는 거겠죠. 그래서 아이들의 학업을 주중 방과 후 활동을 통해서 도와주고 있고요. 또 아이들이 혹시, 어, 신체에 문제가 있는데 병원을 가지 못하는 아이들은, 어, 병원에도 같이 데려다 주고 있고, 또, 어, 아이들이 부모님 밑에서 뭐 학대라던가 여러 가지 좋지 못한 정서적인 그런 부분들을 또 선생님들이 케어해주고, 결국은 그러한 신뢰관계를 쌓고 사랑을 줌을 통해서, 어, 영적 성장, 복음을 전하는 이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가 바로 이 센터 안에 있는 이 축구장인데요. 어, 이 축구장이 이제 우리나라 엘에이치 공사에서 어, 지어준 축구장입니다. 다행히 이러한 공간들이 빈민가지만 이런 공간들이 있어서 아이들이 어, 아주 좋은 환경에서 축구를 할 수 있고요. 또 보시면은 어, 아이들이 이제 아이, 공부하는 이 건물인데 여기서 우리가 왔다고 아이들이 막 이제 밖에서 나와서 보고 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이거는 아이들이 이제 주중 방과 후 활동, 이제 학교에서 배웠던 것을 다시 이제 센터에 와서 체크하고 또 숙제 같은 것도 점검받고 하는 약간 그런 시간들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때마침 그날 생일을 맞이한 친구가 있어가지고요. 어, 생일 선물 전달을 했습니다. 어, 여기가 이 지역의 모습이에요. 어, 보면은 뭐 길도 그냥 흙바닥이고 집들도 그냥 어, 나무로 대충 지어놓은 집들이고 전기도 그렇게 막 제대로 쓸 수 없는 어, 약간 그런 지역입니다. 다음 사진을 보게 되면은 어, 이 아이가 이제 생일인데 어, 특별히 요셉이가 생일을 선물을 전달을 했습니다. 어, 응? 생일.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집이 이 집이 이 지역에선 그 이 골목에서는 가장 좋은 집이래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집이구나 했는데 선교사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나마 친구 땅이 있어서 그 땅에 집을 지을 수가 있었고 전기도 잘 들어오는, 그리고 뒤로 길쭉하게 공간도 내, 내는 가장 좋은 집입니다. 그리고 이 가족들을 설명하고 있고요. 여기 집 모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런 이게 미얀마는 생일에 대한 어, 개념이 별로 없어요. 아이들이 어, 생일을 챙기기보다는 어, 그냥 하루하루 살기가 바쁩니다. 부모님들도 아이들에게 생일을 챙겨주는 그것보다도 그냥 오늘 하루 어떻게 먹고 살지 그것에 더 관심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어, 아이들의 생일을 챙기기 시작했고 어, 해당되는 생일 날짜에 이 아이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선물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선물은 어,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니에요. 그냥 남은 간식들 모아서 그냥 이렇게 주는 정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이들에게 우리가 간식을 두 번 전달을 했습니다. 어, 이, 여기 마트가 어, 새로 지어진 마트가 있어가지고요. 그 마트에서 이제 장을 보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이 마트는 이제 미얀마 군부랑 태국 기업이랑 어, 연계를 해가지고 지어진 그런 마트인데 어, 어떻게 보면 조금 슬픈 역사가 있는 그런 거죠. 최근에 그 군부의 그러한 권력 하에 이제 지어진 거기 때문에요. 네, 다음 사진을 보게 되면은 아이들에게 어, 간식을 주는데 아이들이 한 이백 명 이상이 모여왔고요. 어, 이렇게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네, 어, 다섯 가지 간식을 준비해서 음료수랑 또 뭐 초코파이랑 이제 뭐 초콜릿 바랑 뭐 몇 가지 해가지고 다섯 가지 정도를 준비해가지고 아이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에서부터 큰 아이들까지 이 간식을 받기 위해서 기다렸고, 어, 전달을 했습니다. 또 주일 간식은 네, 햄버거를 준비했는데요. 어, 주일에도 이백 명이 넘게 온 것 같아요. 이백 명이 넘게 왔고, 어, 햄버거를 주문해서 아이들이 햄버거를 받고 있는 사진입니다. 네, 아이들이 햄버거를 먹고 있는데 사실 이 햄버거가, 어, 저희가 이제 먹어는 봤는데 막 뭐 롯데리아나 막 버거킹이나 그런 데서 만든 그런 햄버거랑은 좀 다른 햄버거예요. 그냥 아마 개인 햄버거 가게에서 만든 그런 햄버거인데, 어, 이 햄버거 하나가 우리나라 돈으로 뭐 한 천 원도 안 되는 그런 햄버거입니다. 근데 어, 선교사님 얘기로는 아마 이 아이들 중에는 이 햄버거를 처음 먹어보는 아이들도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얼마 되지 않는 돈이지만 이 아이들에게는 이 햄버거 하나조차도 사 먹기 힘든 그런 형편에 있습니다. 뭐 햄버거 하나 사 먹기 힘든 형편뿐만 아니라 선교사님 얘기를 들어보면 부모님의 실직 때문에 아이들이 대신 나가서 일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저희도 이 돌다 보니까 그런 아이가 일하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이백 명이 넘는 아이들의 이 간식을 준비하는데 대략 한 삼십만 원 정도의 어, 비용이 들었고요. 두 번을 했기 때문에 한 육십만 원 정도 이제 비용이 이제 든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간식을 저희가, 어, 여러분들이 함께 모은 그런 선교 비용으로, 어, 사용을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미얀마에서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요. 이분들은 어린이 전도협회 소속에 있는, 예, 이분은 빼고 이 두 분이 아마 전도협회 소속에 소속해 있는 분들이고 이제 주일마다 와서 이렇게 아이들 예배를 함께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끝나고 나면은 분반 공부를 하게 되고요. 어, 그리고 아이들이 함께 모여서 뭐 찬양도 하고 율동도 하고, 그래서 선교사님이 지금은, 어, 설교를 하거나 이제 하진 않아요. 이게 왜냐면 선교사님은 아이들에 대한 약간 뭐죠? 어, 달란트보다는 좀 더 큰 아이들이 달란트이기 때문에, 어, 이 아이들을 지금 이렇게 이제 예배를 드리고 아마 일 년이나 이 년 후에는 그 큰 아이들이 이제 좀 더 커지면 그 아이들을 데리고 따로 예배를 드릴 예정에 있다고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이제 자라면은 이제 믿음의 일 세대가 되는 거고요. 그 아이들이 이제 좋은 믿음의 부모가 되어서 다시 또 좋은 믿음의 가정을 만들어 나가는 것. 그렇게 해서 이 미얀마 땅에 복음화를 시켜 나가는 것이 어, 현재 한희준 선교사님이 갖고 있는 어, 복음의 그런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예배를 드리기까지는 사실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선교라고 하면은 뭐 복음을 전하고 하는 그런 걸 생각하지만 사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어요. 한희준 선교사님도 부모님들과의 신뢰관계를 쌓기 위해서 어, 아이들을 케어하는 거고요. 또 아이들을 케어해서 신뢰관계를 쌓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뢰관계를 쌓지 않고 예배를 드렸다가는 어, 왜 우리 애가 거기 가서 예배를 드리고 있냐고 하면서 이제 신고가 들어가게 되고 결국은 이제 센터 자체가 폐쇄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어, 이러한 과정들이 필요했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이제 할 사, 사업은 저희가 듣기로는 이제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마 지금 제가 연락을 못 드려봐서 창업을 거의 준비했을 것 같아요. 어, 이 주변에 부모님들이 너무 많은 실직자들이 있고 어, 경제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그것을 도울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선교사님께서 이 지역마다 각 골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골목이. 골목마다 이제 노점상이라고 하죠. 저희가 이제 포장마차 같이 이렇게 조그맣게 하는 그런 노점상을 이제 할 수가 있는데 그거 하나 창업하는데 한 백만 원 정도 이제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회오리 감자를 만드는 이 가게 일 호점을 내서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금을 가지고 이 호점을 이제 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장사를 하는 그 부모님들에게는 어, 센터에서 월급을 보장해 주고요. 그리고 거기서 나온 수익은 이제 모아놨다가 이 호점을 이제 차리는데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부모님들의 실질적인 생계라던가 어, 그런 부분들까지도 돕기 위해서 어, 준비하고 있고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면은 이제 하얀색 건물이 이렇게 보이죠? 여기가 지금 현재는 폐건물이에요. 쓸 수 없는 어, 건물인데 어, 한 기업체에서 후원을 해줘가지고 여기를 이제 허물고 삼 층짜리 건물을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공간이 아이들 스터디 이제 룸이 되고요. 독서실처럼. 그래서 거기에는 전기가 별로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해가 지면은 집에서 공부할 수가 없는 그런 환경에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아이들을 위해서 어, 밤 늦게까지도 공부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어, 독, 독서실 스터디 룸으로 어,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선교사님을 만나 뵙고 오니까 정말 힘든 상황 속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도와주셔서 정말 그 센터가 운영이 되고 정말로 행복하지 않았던 많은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까 우리가 축구장을 봤지만 그 축구장이 지어지는 그 과정에서도 어, 정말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그 도우심 가운데 진행되었던 것을 이야기를 듣고 왔는데 어, 정말 이러한 사역의 현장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다라는 것을 경험하고 어, 보고 왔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 또 가게 된다면은 그때는 우리가 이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던가 그러한 것들을 좀 준비해서 아이들과의 직접적인 소통도 좀 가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 두 분 집사님들이 함께 가시면은 어, 보수해야 될 것이 많이 있어요. 페인트 같은 것도 이제 다시 칠해야 될 부분들이 있고 또 아이들이 공부하는데 책상이 많이 필요합니다. 의자도 필요하고 그런 것들도 어, 우리가 좀 만들어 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여러 가지로 우리가 좀 도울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함께 또 기도하면서 다음 또 선교를 준비하면서 함께 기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